의자에 앉아 밀어 올리기. 팔걸이가 있는 의자에 앉아 양손을 팔걸이에 올려놓습니다. 양손에 힘을 주어 안고 서는 동작을 열두 번씩 삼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둘, 둘, 셋, 넷, 다섯. 셋, 둘, 셋, 넷, 다섯. 넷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. 여섯, 둘, 셋, 넷, 다섯. 일곱, 둘, 셋, 넷, 다섯. 여덟, 둘, 셋, 넷, 다섯. 아홉, 둘, 셋, 넷, 다섯. 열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둘, 둘, 셋, 넷, 다섯.